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오늘은 십일월 시장과 이제 시월 말 시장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자체가 상당히 조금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뭐 지금은 혼란스럽다고 느끼실 수 있겠지만, 자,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모두 비슷한 모습으로 시장이 움직였었습니다. 다만 이때는 이렇게 저항선을 뚫고 어느 정도 랠리가 이어졌던 상황인데, 과연 이번 달 십일월에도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가을 랠리가 나올 수 있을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최근에 이제 제가 시장을 바라보면서 느낀 점은 일단은 금리 이슈 자체는 어느 정도 시장이 소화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전 같으면 시장이 발작을 일으킬 만한 상승이 나와온 상황인데도 어느 정도 시장이 저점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을 시도하려는 모습을 보면 지금 현재 금리는 어느 정도 선반영이 끝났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워낙 급격하게 지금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십 년물 수익률 기준으로도 어느 정도 단기적인 이런 식의 하방을 그린다면 충분히 단기 랠리가 나올 만한 토대는 만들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특히나 이제 금리 채권 가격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과할 정도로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예요. 즉 금리가 단, 단순히 올라서라기보다는 일단 시장에서의 채권의 수요, 즉 가격 반영 자체는 어느 정도 지금 강하게 일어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되돌림이 이렇게 여름 때처럼 움직임이 나온다면 시장도 단기적인 랠리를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뭐 V자 반등 코로나 이전 때처럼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나마 여름 때처럼 어느 정도 단기적인 랠리를 기대를 해보려면 이렇게 채권 가격 쪽에서의 가격 선반영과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는 흐름으로 움직여주는 그러한 조건이나 환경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런 시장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추세 자체는 이렇게 큰 대추세가 하나 살아있고, 자, 하방으로도 이렇게 강한 대형 추세가 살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제 이 위에서 지금 저항선이 내려오고 있는 그런 움직임인 거죠. 그쵸? 자, 이백일 선과 오백일 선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자연스레 저항을 맞고 떨어질 확률도 높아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단기 랠리가 나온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백일 선 정도까지 올라가는 모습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오백일, 오십일 선이라는 건 사, 사실 어떻게 보면 한두 달 동안의 매수세고, 그 매수세가 어느 정도 강하게 내려오지는 이백일 선보다는 강하게 내려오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오십일 선 정도는 돌파하고 천이백 선 정도까지 만천 후반대까지는 단기적인 랠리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스닥 기준으로는 한 천 포인트 정도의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상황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자, 이럴 때일수록 제가 이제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손절 라인을 정확히 잡으셔야 돼요. 즉, 지금 한 일, 이 주 동안 겪으셨겠지만 이거를 하루 단위로 상승 저항을 혹은 하락을 맞춰서 투자를 한다는 거, 뭐 손실 로스를 아무리 잡으시더라도 이거는 결국 계좌가 녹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즉 포지션을 잦은 전환을 하기에는 너무 위아래 상방이 크고 변동이 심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포지션을 잡으셨다면 손절 라인을 명확히 잡고 그냥 홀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특히나 지수로는 더 이런 상황이고 오히려 개별 주식이라고 하면 변동성이 좀 더 작을 수가 있겠죠. 하지만 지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같은 시점에서 일단 어느 손절 라인을 잡을 것인가 한번 백이십 분봉을 한번 볼게요. 자, 나스닥 기준으로 포인트를 잡아드린다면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가장 하방으로 잡을 수 있는 건 만 백 선이에요. 자, 만 백 선이고, 자, 이 부분을 손절 라인으로 잡게 되면 일 배 정도의 투자는 크게 부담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 뭐 칠, 팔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기 때문에 투자를 뭐 오래 하신 분들은 칠, 팔 퍼센트 정도의 하방은 뭐 크게 손절 라인으로 잡는데 부담이 없으실 거라고 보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전에 뭐 갭이 떴던 부분들, 자, 요런 부분들을 손절 라인으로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 오백오십 선 정도를 손절 라인으로 잡으시고 그냥 롱 포지션으로 보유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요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자, 날 기준으로 과연 이 하방을 유지하면서 올라가는지만 지켜보시고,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이백일 선 저항에 닿을 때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생각으로 홀딩을 해주시는 거죠. 그게 아니라 만약에 오십일 선을 맞고 그냥 이 만 오백 선을 맥없이 뚫린다면 그때는 하방에 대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이 모든 손해를 먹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얼마나 현실성이 없는 얘기인지를 좀 깨달으시면 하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최소한 우리가 롱 포지션을 잡을 거라면 이 기존의 하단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롱에 배팅을 하는 것이고, 그럼 다음날 이렇게 삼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오더라도 그냥 흔들림 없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홀딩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라도 최소한 지금 세 배 레버리지 기준이라면 거의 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먹으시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러한 원칙도 없이 그냥 하방이라고 생각해서 장대 양봉이 나왔다고 생각해서 들어갔다가 다음날 하락이 나오니까 또다시 손절컷 쳐지고, 그쵸? 그리고 다음날 또 올라가니까 들어갔다가 또 여기 상방에서 물 더 탔다가 또 하락하니까 손해를 보시고, 뭐 요런 식의 투자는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사실 승률 자체가 생길 수가 없는 그러한 투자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시장이 혼란스러울수록 여러분만의 손절컷 라인, 자, 이전 저점이기도 하고 지금 갭이 떴던 부분이기도 한 뭐 만 오백 선을 잡으시던지 아니면 이전 저점인 만 백 선을 잡으시고 롱을 타셨으면 그냥 지켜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 손절 라인이 깨진다. 홀딩하지 마시고 손절을 치시는 겁니다. 이러한 식의 어떠한 나만의 원칙이나 그러한 배수의 진 같은 것이 있어야 우리의 자산을 지키는 것이지, 만약에 여기서 뚫린다고 해서 또 홀딩하시고 물타기 시작하시면 그때는 이 추세 저점을 찍지 않을 법이 없어요. 찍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또다시 이러한 작은 반등 나올 때 또 들어가셨다가 손실 입으시고 계속 무한반복을 지금 올해 내내 하셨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쵸? 이때 지금 계속 무한반복 하시고 있는 중이신데 내가 만약에 잘못된 투자 방식을 가지고 있다면 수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뭐 저랑 다른 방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그대로 밀고 나가셔도 되겠지만 뭐 저는 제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생각하는 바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조금 받아들이실 부분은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십일월, 즉 가을 랠리가 만약 나온다고 하더라도 에스앤피 오백이나 뭐 큐큐큐나 에스오엑스엑스나 모두 다 비슷합니다. 주요 저점 라인은 이미 잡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일간 단위로 와리가리 투자를 하시는 것은 결국 돈을 버리시는 길이고, 뭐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지금 힘이 제일 좋은 그런 지수죠. 이러한 식의 지수들을 저점, 즉 저항 라인을 주요 손절컷으로 잡아 놓으신 상태에서 그냥 지켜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켜보시는 상태에서 지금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지금 상방, slow stochastic D값 같은 경우도 상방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마무리가 될 때 만약 손, 뭐 수익 실현을 하시든 이렇게 원칙을 잡으시고 대응을 하셔야지, 이거를 일간으로 그냥 오르면 팔고 떨어지면 사고, 아니면 반대로 오르면 팔고 떨어지면 사고 떨어지면 사고 오르면 팔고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뭐 헷갈리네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투자, 일간 투자는 사실 지금 같은 이 박스권 장세에서는 상당히 확률이 떨어지는 그러한 투자가 될 수 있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일단은 뭐 중간 선거도 있고 에프오엠씨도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예요. 뭐 중간 선거는 호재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이고, 뭐 에프오엠씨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단기적으로 오십일선을 뚫을 수도 있는 것이고 맞고 떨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미리 예측해서 어떠한 배팅을 하시기보다는 지금은 조금 시장을 지켜보시면서 그 뒤에 생기는 추세 흐름에 맞춰서 투자하시는 게 더 안전할 것이다. 그리고 만약 우리가 투자를 하기로 결정을 했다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어떤 주요 손절 라인을 잡으시고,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반대로 숏을 타시는 분들이라면 오십일선을 주요 저항으로 보시고 이 부분을 어떻게 보면 손절 컷으로 잡으셔야겠죠. 그쵸? 그래서 만 천사백, 오백 정도까지 올라가면 나는 일단 단기적으로 숏을 정리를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원칙을 지키시면서 그냥 지켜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익절을 하고 싶다면 익절은 언제든 옳은 것이기 때문에 익절을 하고 싶다면 그때는 익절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이번 십일월 그리고 가을 시장은 어쨌든 불확실성이 꽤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뭐 침체가 내년부터 온다 이런 얘기가 많이 있지만 그거는 이제 내년에 또 가봐서 대응을 하면 되는 것이고, 일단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이번 십일월 장세 같은 경우는 일일 변동폭도 크고 그리고 상승이든 하락이든 길게 이어지지를 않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너무 잦은 매매, 뇌동 매매보다는 손절이든 익절이든 컷라인을 확실히 잡으시고 그 외에는 그냥 홀딩하시면서 지켜보시는 이런 식의 대응이 가장 적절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